안아달라고요? 안녕. 갈게요. 안아주세요. 안녕. 안녕. 잘 가요.
창민아, 안아봐도 돼요? 일로 오세요.
선우야, 안아줘. 일로와. 허금이. Come on, come on. 안아도 될까요? 그럼요. Come on.
가상 포옹을 해주실 수 있나요? 네. 해드리죠.
아유, 힘들지 마세요, 여러분. 에? 아유, 토닥 토닥토닥.
저희가 있잖아요.
안아봐도 돼요? 안아보세요. 안아봐도 되냐고요? 네, 안아보세요. 아유, 토닥토닥.
상현아, 안아도 될까요? 안아줄게요. 일로 오세요. 왜 오질 못해요? 안아준다니까. 안아준다니까?
선우 오빠 안아주세요.